십팔 번 할 차례네요. 네, 십팔 번. 어, 분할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일 번 소유권 이전 매매 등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나 토지 이용상 불합리한 지상 경계를 시정하기 위한 경우에도 토지의 분할을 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육십 일 이내 분할 신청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요? 틀려요? 틀렸지? 이때는 분할 신청 의무가 없어요. 그죠? 임의 신청의 원칙이야. 분할 신청할지 말지는 토지 소유자 맘이야. 어느 때 분할 신청 의무가 있냐면 일필지 일부 그래요. 뭐라고요? 일필지의 일부가 어, 형질 변경이 되어서 어, 형질 변경이 되었을 때 용도가 다르게 된 날로부터 며칠 이내? 육십 일 이내 분할 신청 의무가 있지. 그런 경우만 신청 의무가 있지. 이럴 경우에는 임의 신청의 원칙이야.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마는 거야. 그죠? 네, 그래요. 일 번 지문 틀렸네요. 이 번 법원 판결에 의하여 토지를 분할하는 경우 어, 판결 정본도 되지만 사본도 가능합니다. 그죠? 이 번 지문도 맞아요. 분할로 토지 표시 변경 정리를 한 후 소관청은 지체 없이 그 등기를 촉탁을 해야 됩니다. 맞지? 그죠? 무슨 얘기냐면 분할 그래요. 뭐라고요? 분할은 등기 촉탁 사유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야. 이 번, 아, 삼 번 지문도 맞아요. 지번은 분할 후 필지 중 일 필지의 지번은 분할 전의 지번으로 하고 나머지 필지의 지번은 본번의 최종 부분 다음 순번으로 뭘 붙여나갑니까? 부분을 붙여나가요. 따라서 분할의 경우에는 결번이 발생할 수 없어요. 어, 오 번 갑니다. 일 필지의 전부 다 일부 다 일부가 형질 변경 등의 사유로 용도가 다르게 된 경우에는 용도가 변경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분할 신청 의무 있는데 이때 분할 신청서만 제출하는 게 아니고 지목 변경 신청서도 꼭 함께 제출해 줘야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오 번 지문도 맞네요. 십구 번 해면성 말소에 대한 설명이다. 예, 틀린 것은, 그죠? 일 번 소관청은 바다로 된 경우로서 원상 회복이 불가능한 경우 어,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 소유자에게 등록 말소 신청을 하도록 알려줘야 됩니다. 통지 그래. 뭐라고요? 통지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일 번 질문 맞지? 이 번 소관청은 지형 변화 등의 사유로 바다로 된 경우로서 다른 지목의 토지로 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때는 토지 소유자에게 말소 신청을 하도록 알려줘야 됩니다. 통지 그래. 뭐라고요? 통지를 해줘야 돼. 일 번, 이 번은 해면성 말소 대상 토지야. 뭐라고요? 해면성 말소 대상 토지를 얘기를 한 거지.
아, 삼 번 한 번 주저앉아서 해면 아래에 잠김으로써 복구가 심히 곤란을 해서 토지로서 효율성을 상실하면 종전 소유권은 영구히 소멸합니다. 포락 그래요. 뭐라고요? 포락은 소유권의 절대적 소멸 원인 중에 하나가 된다는 얘기야. 포락된 토지가 다시 성토가 되어 토지로서 회복 등록하는 경우도 종전 소유권자에게 소유권은 살아나온다, 살아나오지 않는다? 살아나오지 않아요. 그죠? 포락 시에 절대적 소멸했다는 얘기야. 삼 번 지문도 맞지? 사 번 바다가, 바다에 인접한 토지가 유실되어서 최고 만조일 때 바닷물에 잠겨버리게 되었다고 할지라도 제방 축조 등의 방법으로 어, 과다한 비용을 들이지 아니하고 원상 회복이 가능한 경우라면 토지가 소멸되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바닷물에 가라앉았다고 해서 무조건 해면성 말소 대상 토지가 되는 게 아니고 원상 회복이 불가능해야 돼요. 그죠? 예, 그래요. 사 번 지문도 맞네. 예, 오 번 소관청은 토지 소유자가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말소 신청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소관청이 직권 말소를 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를 합니까? 하지 않습니까? 하지 않지. 과태료 부과 규정은 벌써 삭제가 되었다는 얘기야. 지적법에서. 그래서 십구 번에 틀린 정답 몇 번? 오 번이야. 그죠? 오 번입니다. 이십 번 어, 소관청의 직권정정 사유가 아닌 것은 일 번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의 내용과 다르게 정리된 경우 직권정정 사유 맞네. 삼 번 지적공부 작성 재작성 시 잘못 정리가 된 경우랄지, 그 다음에 사 번 잘못 전산 입력이 된 경우랄지, 그 다음에 오 번 측량 성과의 내용과 다르게 정리된 경우 등등은 소관청의 직권정정 사유 맞는데 이 번 그래요. 그죠? 이 번 틀렸는데 어디가 틀렸어요? 면적이 틀렸다는 얘기야. 그죠? 아, 만약 면적의 증가 감소가 있다라면 이건 토지 소유자의 신청에 의해서 정정을 해줘야 돼요. 소관청의 직권정정사유는 면적의 증가 감소 없이 위치만 바로 잡는다고 해서 위치 정정 그래요. 그죠? 예, 그래요. 그래서 이십 번에 틀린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 그죠? 이 번이 됩니다. 자, 지적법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요 정도 우리가 물어볼 수 있어요. 이십일 번 등기법 가보죠. 부기등기에 관한 설명이다. 예, 틀린 것은 그래요.
일 번 근저당권이 부착돼 있는 채권도 질권의 몰, 어, 질권의 목적으로 할 수 있는데 그 근저당권 등기에 질권의 부기등기를 하여야만 그 질권의 효력이 저당권에 미칩니다. 그죠? 부기등기가 격려돼 있지 않으면 당사자 간의 채권적 효력밖에 없어요. 그죠? 어, 부기등기 되어 있어야만 그 질권의 효력이 저당권에 미치도록 돼 있어요. 하여튼 에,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냐면 에, 권리질권 그래요. 뭐라고요? 어, 권리질권 어, 등기. 권리질권 등기는 항상 무슨 등기 형식에 의한다? 부기등기 그래요. 뭐라고요? 부기등기 형식에 의한다는 얘기야. 그죠? 부기등기 형식에 의하게 됩니다. 일 번 질문 맞아요. 이 번 환매권 이전 등기는 실무상 부기등기에 대한 부기등기 형식으로 합니다. 이 번 질문 맞아요? 틀려요? 맞지? 그지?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한번 가보죠. 여기 누구 소유 부동산 있어? 갑 소유 부동산 있어. 갑이 을하고 만나서 단순한 매매계약을 체결하는 게 아니고 이 매매계약이란 기본 계약에다가 환매특약 그래요. 뭐라고요? 환매특약을 부관 또는 약관의 형식으로 부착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환매특약부 매매계약을 어, 등기 원인으로 삼아서 매수인 을 앞으로 무슨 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 무슨 등기도 환매특약 등기 그래요. 뭐라고요? 환매특약 등기도 어떻게 신청하라고? 동시에 신청하라고 강제를 합니다. 동시에 신청을 하되 신청 정보는 따로따로 제공을 하라는 얘기야. 별개의 신청 정보를 제공하라는 얘기지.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제공하라는 얘기야. 그죠? 어, 요 소유권 이전 등기 무슨 등기? 주등기. 환매특약 등기 무슨 등기? 부기등기 형식으로 떨어집니다. 그죠? 부기등기 형식으로 떨어져. 그러면 환매권 그래. 뭐라고요? 환매권이라는 형성권이라는 권리는 매도인한테 불효가 되고 매도인은 이 환매권이라는 권리를 자기하고 계약관계에 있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환매특약 등기는 흔히 무슨 효력? 대항적 효력 그래요. 뭐라고요? 대항적 효력을 가지고 있는 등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환매권은 넓은 의미에서 뭐야? 재산권이야. 뭐라고요? 재산권이야. 재산권이란 권리는 당연히 양도성을 전제로 하는 권리란 말이야. 환매권자인 갑씨가 환매기간 내에 환매권을 행사할 자신이 없으면 이거를 제삼자한테 양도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죠? 양도해 줄 수 있어. 그러면 양도를 하게 되면 환매권 무슨 등기? 이전 등기가 경료가 돼야 돼. 갑이 뭐가 돼? 마이너스. A가 뭐가 돼? 플러스가 됩니다. 둘이 같이 가서 공동으로 환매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게 원칙인데 기왕에 환매특약 등기가 무슨 등기? 부기등기 형식으로 경료가 돼 있으니까 이 등기는 새끼 등기에 또 새끼 등기 형식으로 경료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 다시 일 다시 일, 그죠? 새끼 등기에 또 새끼 등기 형식으로 경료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번 지금 맞지? 그죠? 아, 맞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아, 사 번 갑니다. 그죠? 사 번. 전세권 변경 등기는 부기 등기에 의하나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제삼자의 승낙서나 이에 버금가는 재판 등본을 첨부 정보로 제공하지 못한 때는 무슨 등기? 주등기 형식으로 해야 됩니다. 하여튼 부기등기 떴다 그러면 그, 어, 그 지문은 반드시 나오도록 돼 있어요. 뭐 저당권 변경 등기 해도 좋고 전세권 변경 등기 해도 좋아요. 여기 봐. 저당권 변경 등기 신청 시 손해를 볼 우려가 없, 어, 있는 이해관계인이 애시당초 없대요. 그죠? 애시당초 없다라면 이건 항상 무슨 등기? 부기등기 형식으로 합니다. 근데 이 등기가 경료됨으로 인하여 손해를 볼 우려가 있는 자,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제삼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 있어서 이자의 승낙서 그래요. 뭐라고요? 이자의 승낙서나 거기에 버금가는 재판 등본을 첨부를 했다면 무슨 등기? 부기등기. 그죠? 근데 이해관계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자의 승낙서나 재판 등본을 첨부하지 못했다라면 등기와는 각하할 것이 아니고 뭐야? 주등기 그래. 뭐라고요? 주등기 형식으로 경료를 한다는 얘기야. 이거는 이거는 부기등기에 관한 문제가 떴다 그러면 그냥 우정 나오는 지문이야. 기본적으로 암기를 하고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서 사 번 지문도 맞아요. 그 다음 오 번 가보죠. 주인 등기가 말소가 되면 그에 기초한 새끼 등기는 직권으로 말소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주인 등기가 지워지게 되면 새끼 등기는 당연히 소멸하니까 등기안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직권 말소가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에, 말소가 되면 원칙적으로 새끼 등기만에 대한 말소는 인정되지 않아요. 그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주인 등기가 살아있는데 새끼 등기만 따로 말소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야. 그죠? 예, 그래요. 그래서 일, 이, 사, 오 번 지문 다 맞으니까 삼 번 지문이 틀렸어요. 그죠? 삼 번 지문 가봅니다.
전세권자는 설정 행위에서 전전세가 금지되어 있지 아니하는 한 전세권 설정자의 동의 없이 전세권의 존속기간 내에서 전세권의 일부 또는 전부를 전전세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지? 아, 아, 해줄 수 있는데 이는 새로운 전세권을 설정하는 것과 동일함으로 주등기에 의한다. 맞아요? 틀려요? 결국 무슨 등기를 한다는 얘기야? 전전세권 설정 등기야. 뭐라고요? 전 전세권 설정 등기 아니야. 그죠? 이 등기를 하겠다는 얘기야. 아, 전 전세권 어, 설정 등기를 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그죠? 이 등기 주등기 형식으로 떨어져야 돼? 부기등기 형식으로 떨어져야 돼? 부기등기 그래. 뭐라고요? 부기등기 형식으로 떨어져야 된다니까. 왜? 어? 왜? 이 등기의 표적은 뭐냐면 전세권이야. 그죠? 어, 전세권이 표적이야. 소유권 그래. 뭐라고요? 소유권을 목적으로 하는 전세권 설정 등기라고 한다면 그건 무슨 등기? 주등기 형식으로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그러잖아. 전세권 설정 등기는 주등기, 전전세권 설정 등기는 무슨 등기? 부기등기 형식으로 경료가 된다는 얘기야. 그죠? 어, 그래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야. 그래서 일, 어, 그 이십일 번에 틀린 정답은 삼 번이야. 그죠? 음. 그래서 우리 시험은 보통 짤막짤막하게 출제가 돼요. 그죠? 근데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부기등기도 이십구 회 때 마지막 출제가 됐어요. 이것도 한 출제가 된 지 삼 년 건너뛰었기 때문에 올해 유력합니다. 그죠? 등기의 종류에서는 무조건 뭐야? 부기등기야. 그죠? 다른 등기 종류는 알 필요가 없어요. 어, 그래요. 이십일 번의 정답은 몇 번? 삼 번이야. 그 다음에 이십이 번 가보죠. 등기를 하여야만 물권 변동적 효력이 생기는 것 그래요. 그죠? 일 번 공유수면 매립지에 대한 소유권 취득 어때요? 등기를 해야만 효력이 발생합니까? 아니지. 그죠? 이건 매립 준공시 그래요. 뭐라고요? 매립 준공시 별도의 등기 없이도 어, 그 매립지에 대한 소유권을 어떻게 원시 취득한다는 얘기야. 그죠? 등기 없이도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그 일 번은 뭘 얘기하는 거야? 민법 백팔십육 조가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민법 몇 조가? 백팔십칠 조가 적용이 된다는 얘기야. 기타 법률의 규정에 의한 물권의 취득이야. 그죠? 그치? 어, 그, 그 기타 법률은 뭡니까? 그러면 공유수면 매립법이 되겠지. 그죠? 어, 매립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등기를 하지 않아도 어, 물권 변동적 효력이 발생하니까 일 번은 정답이 될 수 없어요. 이 번 관습상의 분묘기지권 취득 어때요? 등기를 해야만 효력이 발생합니까? 그치? 예, 그래요. 분묘기지권 등기할 방도도 없어요. 그죠? 예, 이거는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우리 민법 백팔십칠 조에서 말하는 법률은 성문법만 의미하는 게 아니고 무슨 법도 포함한다? 관습법 그래요. 뭐라고요? 관습법도 포함한다는 얘기야. 그죠? 관습법도 포함한다는 얘기지. 예, 하여튼 이 번도 등기 없이도 효력이 발생합니다. 삼 번 가보죠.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 저당권도 따라서 소멸을 합니다. 그죠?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래요? 소멸상의 부종성의 원리 그래요. 그죠? 피담보 채권이 발생하면 따라서 저당권도 발생하고 피담보 채권액이 변제해서 소멸하면 저당권도 따라서 소멸합니다. 그죠? 그렇지? 어, 그래요. 그러니까 별도의 등기 없이도 저당권이란 권리는 당연히 소멸합니다. 그죠? 아, 그래요. 됐어요. 그 다음에 오 번 갑니다. 존속기간 만료에 따른 지상권의 소멸. 그죠? 그러니까 존속기간 삼십 년 그래요. 뭐라고요? 존속기간이 삼십 년이 경과가 되면 지상권이란 권리는 말소 등기 없이도 당연히 소멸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등기 없이도 효력이 발생한다는 얘기야. 그죠? 됐어? 네, 그래요. 그래서 일, 이, 삼, 오 번은 어, 정답이 될 수 없어요. 사 번 봅니다. 매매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 이행을 명하는 확정 판결, 이행 동그라미. 이런 판결을 뭐라 그래? 이행 판결 그래요. 이행 판결은 등기를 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죠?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사 번 딱 찍어줘야 돼, 이런 거는. 아, 그래서 이게 뭐, 뭔 얘기냐면 등기할 사항 그래요. 뭐라고요? 등기할 사항, 아, 세 가지 방향에서 물어봐요. 등기할 사항인 권리를 기운 빼고 외우지 말고 등기할 수 없는 권리를 기억하라는 얘기야. 유치권 그래요. 뭐라고요? 유치권, 분묘기지권, 어, 특수지역권, 주위 토지 통행권 등기할 수 있는 권리와 권리가 아니야? 권리가 아니지. 그 다음에 물건 그래요. 뭐라고요? 물건에는 동산하고 부동산이 있을 텐데 동산 꺼지고 부동산의 대표선선 토지하고 뭐가 있어? 건물이 있지. 토지에 대해서 뭘 물어본다고 했어? 토지에 대해서 여기 봐. 일필지, 여기 일필지 일부분에 대해서 소유권 보존 등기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보존 등기가 허용되지 않다면 이전 등기도 허용이 될 수 없어. 이전 등기가 안 된다면 저당권 설정 등기도 허용이 될 수 없어. 그죠? 어. 일물 일권주의 원칙에 위배가 되기 때문에 일필지 일부분에 대해서 이러한 등기 등 허용이 되지 않아. 그죠?
그리고 건물에, 건물로서 등기할 수 있으려면 이놈의 건물이 토지에 단단하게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정착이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외부하고 뭐야? 분단성이 있어야 돼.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건물이 어떤 건물이라고 했어? 영구적인 건축물이야. 근데 이건 있는데 이건 없어. 등기할 수 없어. 그죠? 거꾸로 이건 있는데 이건 없어. 등기할 수 없단 말이야. 둘 다 없으면 당연히 등기할 수 없겠지. 그죠? 예. 그 세 번째로는 뭘 물어봤냐면 권리 변동 그래. 뭐라고요? 권리 변동을 물어본데 그에 관한 문제가 바로 이 문제야. 그죠? 이십이 번 이 문제야. 권리 변동 여기 봐. 권리 변동은 민법 백팔십육 조는 등기를 해야만 효력이 발생하지. 그치? 어. 민법 백팔십칠 조는 등기 없이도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상공판경 기타 법률의 규정에 의한 물권의 취득은 등기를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요하지 않아요. 다만 제삼자한테 처분하고자 할 적에는 선결적인 요건으로서 등기를 요하게 된다는 얘기야. 됐지? 어, 그래요. 요걸 구별할 줄 아는지 모르는지에 관한 문제가 이십이 번에 관한 문제야. 그죠? 어, 이십이 번에 관한 문제야. 이것도 한때 유행하던 문제야. 그죠? 유행했던 문제지. 요즘엔 좀 뜸하긴 하지만, 아, 이런 문제를 출제를 하게 되면 등기법도 측정할 수 있고 동시에 뭐도 민법도 측정할 수 있어요. 그죠? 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번의 정답 사 번. 그죠?